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안개마을의 탈주 닌자이면서 육미의 인주력인 우타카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루토 세계관 내에서도 매우 잘생긴 미남에 손꼽히는 우타카타는 생긴 것 외에도 시크한 말투와 성격까지 더해 마치 사스케가 연상되는 캐릭입니다. 요즘 다루는 캐릭이 왜 이리 안타까운 애들만 다루게 됐는지 얘도 매우 안타까운 운명과 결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우타카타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와 연관된 인물인 츠치구모 호타루에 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개마을의 탈주 닌자인 우타카타는 안개마을의 추적 닌자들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그 근처에 호타루가 있었고 우타카타를 향해 공격을 가한 술법으로 인해 근처에 있던 호타루도 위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타카타는 비눗방울을 이용한 수둔으로 그들을 물리쳤지만 그동안의 추격으로 생긴 상처와 피로감으로 지쳐 쓰러졌습니다. 호타루는 그런 우타카타를 자신의 거처로 옮겨 치료했습니다. 우타카타가 전부 다 낫자 호타루는 우타카타에게 다짜고짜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 부탁했습니다. 호타루는 우타카타가 싸운 모습을 보고 그의 능력에 감탄해 자신 또한 강해지고 싶어 그에게 부탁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타카타는 단번에 거절했습니다. 사실 우타카타가 마을에 탈주한 이유가 자신의 스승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타카타는 자신의 스승인 하루사메가 자신의 몸에 있는 미술을 이용해 죽이려 하자 분노하여 스승을 죽이고 탈주했습니다. 그래서 우타카타는 스승이라는 존재에게 강한 트라우마가 생겨 스승이란 단어조차도 싫어했습니다. 사실 우타카타의 스승인 하루사메에 관해서는 우타카타의 오해입니다. 그의 스승인 하루사메는 우타카타를 매우 아꼈고 우타카타가 임무를 맡았을 때 임무보다 우타카타의 목숨을 더욱 중요시 여겼으며 자신을 죽이려 했다고 생각했던 행위는 그의 몸 안에 있는 미술을 억제하여 우타카타를 살리고 그 힘을 사용할 수 있게 하려던 것이었습니다. 하루사메는 우타카타에게 이 힘과 함께 꼭 살라는 말을 했지만 분노로 인해 그 말을 듣지 못한 우타카타는 자신의 스승을 죽이고 탈주한 것입니다. 호타루는 계속 우타카타에게 스승님이라고 했지만 사제지간에 대한 강한 거부감을 가진 우타카타는 끝까지 그녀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호타루가 강해지고 싶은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호타루의 일족인 츠치구모 일족은 강력한 금술을 가져 주도권을 쥐고 전쟁을 좌우한다고 불리울 정도로 강한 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강한 금술로 츠치구모 일족은 항상 위험에 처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 금술의 계승자로 살아남은 자는 극히 일부였습니다. 호타루는 츠치구모 일족의 리더인 엔노 교자의 손녀였고 엔노 교자가 죽기 전에 자신의 몸에 금술을 새겨넣어 일족의 부흥을 위해 강해지고자 우타카타에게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 부탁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타카타는 호타루의 부탁을 끝까지 거절했고 결국 그녀의 금술을 노린 도적들로 인해 호타루는 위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호타루의 하인인 톤베이는 선대의 약속으로 나뭇잎 마을에 지원을 요청했고 우타카타는 자신을 구해준 보은으로 그녀를 츠치구모 일족의 숨겨진 마을로 데려갔습니다. 여기서 선대의 약속이란 과거 3차 닌자 대전 당시 츠치구모 일족의 비술을 본 3대 호카게 사루토비 히루젠은 츠치구모 일족의 리더인 엔노 교자에게 그 술법이 너무도 위험하니 그 술법을 금술로 하는 대가로 츠치구모 일족이 위험시 나뭇잎 마을이 지원을 해주기로 약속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히루젠과 엔노 교자의 밀약으로 톤베이는 나뭇잎 마을에 지원을 요청한 것이고 나뭇잎 마을에서는 나루토, 사이, 야마토, 사쿠라가 지원군으로 호타루의 호위로 나섰습니다. 나루토 일행이 호타루를 만나자 우타카타는 자신의 역할이 끝났다고 판단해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호타루는 우타카타와 같이 가고 싶었지만 그는 단호했고 결국 호타루는 나루토 일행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나루토는 츠치구모 일족의 마을로 호타루를 안전하게 데려다 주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호타루를 못마땅히 여겨 도적들에게 그녀를 넘겼습니다. 호타루 일행을 안전하게 데려다준 나루토는 호타루가 마지막에 보여준 표정과 마을 사람들의 표정을 떠올려 불안해서인지 다시 돌아가 그녀를 구하러 갔고, 호타루는 금술로 위장한 기폭차 두루마리를 도적들에게 건네주고는 도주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도적들은 추적 끝에 호타루를 잡았고 호타루가 위험에 빠진 순간 우타카타가 나타나 그녀를 구해줬습니다. 차갑고 시크한 성격을 가진 우타카타는 겉으로는 호타루를 밀어냈지만 내심 그녀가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긴 시간을 함께 보낸 것은 아니지만 홀로 외롭고 힘든 싸움을 해왔던 우타카타에게 있어 호타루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에게 매우 중요한 인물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 마음은 호타루 또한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우타카타를 추적하던 안개마을 닌자들이 나타나 호타루를 인질로 잡았고 우타카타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안개마을 닌자들에게 포박되었습니다. 그때 나루토 일행이 나타나 우타카타를 구해줬습니다. 나뭇잎 마을은 호타루를 경호하는 임무 중이었고 호타루를 경호하는 데 있어 우타카타가 필요했기에 야마토는 리더로서 호위 임무가 끝날 때까지 우타카타의 포박을 밀어달라고 협상했습니다. 나뭇잎과 안개마을은 서로 나라 간의 소동으로 커지길 바라지 않아 적절한 선에서 협상한 것이었습니다. 안개마을 안부의 리더인 츠루기는 잠시 우타카타에게 대화를 요청했고 그는 우타카타에게 마을로 돌아올 것을 요구했습니다. 츠루기는 안개마을은 과거 피해 안개마을이라 불리던 시절과는 변했고 나쁜 습관도 없어졌고 많이 평화로워졌으니 이젠 돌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안개마을은 시간이 지나 우타카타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의 힘을 필요로 하고 있어 죽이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그를 달랬지만 우타카타는 이미 스승으로 인해 사람에 대한 믿음이 깨졌습니다. 츠루기는 그의 스승인 하루사메가 널 죽이려 한 게 아니고 널 구하려 했다고 했지만 우타카타는 끝까지 믿지 않았습니다. 츠루기는 마을로 돌아오면 진실을 알게 될 테니 돌아오라 했고 돌아오지 않으면 죽게 된다고 걱정했지만 우타카타는 마음대로 하라며 자신도 마음 놓고 상대해드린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렇게 그 둘의 대화는 끝났고 우타카타와 호타루 그리고 나루토 일행은 츠치구모 마을이 안전하지 않다고 여겨 원래 호타루가 있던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원래 거처로 돌아오니 요양 중인 톤베이가 있었고 호타루의 하인인 톤베이는 호타루가 위험한 상황이 많아지고 걱정되는 마음에 머지않아 금술을 지킬 힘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했고 금술을 악용당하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 호타루의 몸에서 금술을 빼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술을 빼내면 영원히 그 힘을 잃게 되기에 호타루는 반대했습니다. 호타루는 금술을 빼는 게 일족의 긍지를 버리는 것이라 생각해 반대한 것이었습니다. 우타카타는 그녀에게 사람은 능력 밖의 힘을 가지게 되면 그때는 괴로움밖에 생기지 않는다며 그녀를 말렸고 진정 일족의 부흥을 원한다면 그런 것에 의지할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호타루는 한 가지 방법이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츠치구모 일족에는 엔노교자의 제자 하토의 아들인 시라나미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자라면 금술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나루토는 호타루를 위해 시라나미라는 사람을 찾기 시작했고 결국 그를 찾아내 시라나미는 호타루 앞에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사실 시라나미는 금술을 노린 도적들의 리더였습니다. 시라나미는 아버지보다 더 재능이 뛰어났으며 츠치구모 일족의 금술을 탐내 자신의 아버지를 직접 죽여 도적단을 만들어 츠치구모 일족의 금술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루토 일행과 호타루의 대화를 엿들었고 운 좋게도 그들이 자신을 찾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호타루를 속여 납치하였고 상대를 조종하는 자박술을 이용해 호타루를 조종해서 금술을 꺼내려 했습니다. 나루토와 우타카타는 시라나미가 도적단의 리더란 것을 알게 되었고 우타카타는 특히 그 사실에 매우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호타루를 구하기 위해 그녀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호타루의 위치를 추격하는 도중에 우타카타는 기본적인 탐색 훈련이 되지 않은 나루토에게 제대로 된 훈련을 받지 못했냐며 스승이란 쓸데없는 것에 집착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라며 그를 비난했습니다. 나루토는 자신의 스승인 지라이야에게 여러가지 배운 것을 떠올려 인술과 체술, 술법뿐만이 아니라 닌자로서 가장 중요한 포기하지 않는 근성 등 중요한 것을 스승으로 받았다며 너 역시 스승이 존재하지 않냐 물었습니다. 우타카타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릇으로밖에 보지 않는 스승을 떠올렸고 순간 흔들렸습니다. 얼마 전 츠루기가 말한 것이 사실이라면 자신이 매우 큰 오해를 한 것이 아닐까 하고, 하지만 그 고민을 하는 사이 호타루가 있는 곳에 도착했고 그곳은 츠치구모 일족의 마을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시라나미에게 자박술로 조종당한 상태였고 마을 사람들과 도적들에게 발목이 잡힌 나루토와 우타카타는 지원군으로 나타난 야마토와 사이, 사쿠라의 도움으로 시라나미를 다시 추적해 나갔습니다. 시라나미는 자박술을 이용해 호타루의 금술을 개방했고 그 거대한 차크라의 흐름을 본 우타카타는 그녀의 위치를 정확히 찾아내 호타루와 시라나미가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시라나미는 금술을 이용해 5대국에 뒤지지 않는 나라를 손에 넣어 세상을 손에 쥐는 야망을 품고 있었고 자신을 방해하는 우타카타와 나루토를 자박술을 이용해 간단히 제압했습니다. 하지만 나루토와 우타카타는 인주력입니다. 그들은 방대한 차크라 양을 이용해 자박술을 풀었고 시라나미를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이미 호타루는 자박술에 조종된 상태였고 시라나미는 호타루의 금술을 이용해 나루토와 우타카타에게 치명상을 입혔습니다. 호타루는 자신의 술법으로 나루토와 우타카타가 상처 입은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지만 시라나미는 무시하고 도구는 감정이 필요 없다며 그녀를 계속 조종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술법을 발현하려 했지만 우타카타의 비눗방울을 이용해 인술을 쓰지 못하게 하고 그 사이 나루토에게 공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호타루는 거대한 자연에너지를 너무 많이 흡수해 폭주할 위험에 처하게 되었고 우타카타는 폭주를 멈추기 위해 시라나미에게 건 술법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시라나미는 자박술을 펼쳤지만 그의 예상과는 달리 자박술이 먹히지 않았습니다. 시라나미는 이대로 자연 차크라를 흡수하면 결국엔 마을과 함께 날아간다고 말했고 그 말을 들은 나루토는 매우 분노했습니다. 일족의 부흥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금술을 지켜온 호타루의 마음을 부순 시라나미에게 그 말을 들은 시라나미는 금술을 위해서라면 제자도 자식을 망설임 없이 죽일 수 있기에 자신이 선수를 쳐 부모를 죽여 금술을 빼앗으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루토에게 사제지간에 관한 유대감을 부정했습니다. 하지만 나루토는 스승은 언제나 제자, 아니 자신을 보고 있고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언제 어디서든 내 마음속에 깊게 믿을 수 있는 자라고 말하고 시라나미에게 공격을 하려 했지만 시라나미는 호타루가 폭발하기 전에 자리를 떴고 나루토는 자신이 시라나미를 잡을 테니 우타카타에게 너는 호타루 옆에 있어달라 부탁했습니다. 우타카타는 호타루의 상태를 보고 위험하다 판단해 직접 그녀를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타카타는 호타루를 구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호타루를 구하고 싶어한 행동과 과거 스승의 행동을 떠올려 자신이 스승을 오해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신 또한 호타루를 지키고 싶어 그동안 두 번 다시는 미수의 힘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맹세를 깨고 호타루를 위해 그 힘을 사용해 호타루의 심상세계로 들어갔습니다. 심상세계에서 호타루는 우타카타를 배신했다는 죄책감에 금술과 함께 사라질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우타카타는 그녀를 말렸고 제자는 스승의 말을 따라야 한다며 그녀를 제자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호타루에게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호타루의 힘은 자신의 힘으로 억누를 수 없을 정도였고 금술과 함께 폭발할 것이라 여겨 우타카타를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우타카타는 자신을 믿으라며 그녀를 안심시켰고 미수의 힘을 이용해 그녀의 힘을 억눌러 호타루를 지켰고 호타루의 금술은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사건이 종결되고 호타루는 앞으로 일족의 부흥을 위해 강한 닌자가 되어 돌아오기 위해 우타카타를 따르기로 결정했고 우타카타는 그런 그녀를 허락했습니다. 우타카타에게 있어 호타루는 정처 없이 떠도는 자신에게 길을 보여주었고 그런 그녀의 스승으로 살기 결심한 우타카타는 도망자 생활의 호타루를 휘말리게 하고 싶지 않아 정식으로 그녀와의 여행을 허락받기 위해 안개마을의 안부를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안개마을의 안부는 페인 축생도를 만나 전부 전멸한 상태였고 안부를 찾아 나선 우타카타의 앞에 페인 육도가 나타났습니다. 우타카타 안에 있는 미수가 목적인 페인과의 전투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결국 그들은 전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페인의 엄청난 힘에 우타카타는 부분 미수화를 사용해가며 저항했지만 결국 패배해 의식을 잃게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려고 다짐한 우타카타의 얄궂은 운명은 안타깝게도 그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안개마을의 안부를 만나러 간 우타카타가 어떠한 결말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호타루는 그것을 알지 모른 채 앞으로 우타카타와의 행복한 삶을 상상하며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식을 잃기 전에 마지막 힘을 짜내어 비눗방울을 만든 우타카타는 자신이 만든 비눗방울을 통해 호타루의 뒷모습을 보며 쓸쓸한 미소를 짓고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